자, 여러분, 노래에 힘이 있습니다. 노래가 가진 힘이 있죠. 아이들이 노래를 부르는 거 보면 노래가 아니었으면 외우지 못했을 것을 노래의 가락의 힘을 의지해서 잘 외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규리도 노래를 참 잘해요. 그리고 잘 외워서 불러요. 그런 걸 보면 아, 노래에 힘이 있고 노래를 통해서 가르치고 교육하는 이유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성경에도 노래가 있는데 어, 대표적으로 시편이 다 노래입니다. 물론 지금 가락이 전해지지 않기 때문에 이 시편을 어떻게 불렀을지 우리는 잘 몰라요. 하지만 우리의 가락이나 다른 가락의 이 시편을 붙여가지고 불러볼 수도 있겠죠. 물론 그때 불렀던 것과는 다르겠지만 대신에 그 가락은 아니어도 그때 이 노래를 부른 이유, 그때 그 노래를 부르면서 깨닫고 결단하기 원하는 그것이 무엇이었는지는 우리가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노래입니다. 오늘 본문도 노래인데요. 마찬가지로 그 가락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도 우리는 사사기 오 장의 노래를 통해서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이것만은 기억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노래를 만들었던, 야, 부르는 사람들이 요런 거는 좀 기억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것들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설교 제목을 드보라의 노래라고 정했는데요. 일 절 말씀을 보시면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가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돼 있으니까요. 이날에 드보라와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노래하여 이르되, 이렇게 말하고 있으니까 아니 드보라의 노래가 아니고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 아니겠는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또 이걸 또 멋있게 드보라와 바락의 이중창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아, 그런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고, 왜 그러냐면 오늘 노래하다라는 그 단어의 이 원어에 어떤 우리말에는 잘 없는 성별이 있죠. 그 동사의 성별과 복수냐 단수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외국의 언어에는 있는데 이 단어가 여성 단수형으로 쓰였다는 거예요. 여성 단수형으로 노래하다라고 했는데 이중창 좀 어울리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여성이었던 드보라가 노래했다라고 보고 그렇게 제목을 정한 것이죠.
사사기 오 장이 서른한 절에 달하기 때문에 상당히 길고 오늘 저하고 같이 읽으셨지만 숨이 찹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 이 시간에는 이 서른한 절에 대해서 낱낱이 다 살펴보기는 어려움이 있죠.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사사기 오 장 안에 있는 세 가지 대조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드보라는 오늘 노래라고 표현했지만 승전가라고 우리가 보면 됩니다. 보통 승전가라고 합니다. 이 승전가를 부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데요. 당연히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이 노래의 목적이겠죠. 그런데 그 시작이 일반적인 찬양과는 좀 다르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아멘. 찬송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고 있느냐 봤더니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했고 백성들이 즐거이 헌신했으니 찬양하라고 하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찬양의 이유, 이렇게 이런 이유로 찬양하자라고 하는 것과는 조금 사뭇 다르죠. 하나님께서 구원하셨으니 찬송하자. 보통 그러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으니 찬송하자. 살려주셨으니 찬송하자. 먹이셨으니 찬송하자. 뭐 이런 것들을 예비하셨으니 찬송하자. 그렇게 말하는데, 그런데 드보라가 지금 말하는 찬양의 첫 번째 이유는 그것이 아니에요. 그 이유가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셨기 때문이 아니라 사람이 무엇을 했기 때문에 찬송하자 이러고 있습니다. 맞죠? 사람이 뭘 한 거예요. 영솔자가 영솔했다는 것은 지도자가 지도했다는 거예요. 지도자가 지도했다. 그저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지도자가 지도했는데 뭘 찬송하겠어요? 할 일을 한 거죠. 목사가 설교했다. 비슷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 가운데 할 일도 안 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뭐 이것이 정말로 감탄할 만한 일이 되는지는 몰라도 너무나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게 찬양의 근거가 된다는 것이 조금 납득이 되지 않죠. 또 백성들이 즐거이 헌신했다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이것은 가나안 왕, 이 하솔의 왕 야빈과의 싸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에 참여했다라는 말입니다. 백성들이 지금 그 전쟁에 참여했다라는 거예요. 이 절 말씀을 보면서 이런 그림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앞에서는 끌고 뒤에서는 밀고, 뭔가 보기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죠. 지도자는 자기 할 일을 내팽개쳐 버린 것도 아니고 또 백성들도 나 몰라라 했던 것도 아니고, 지도자는 자기의 역할을 하고 백성들은 즐거이 헌신하는 이 앞에서 끌고 뒤에서 미는 아름다운 모습을 이 이 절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이죠.
압제하는 세력을 향해 전쟁을 선포한 드보라가 혼자 싸우려고 하면 뭐 어떻게 가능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전국 각지에서 백성들이 일어나서 그 전쟁에 참여한다고 한다면 드보라에게는 큰 힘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아, 드보라가 이 모든 전쟁의 결과를 놓고 보니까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는 것이, 하나님이 싸워라 라고 하셨는데 지도자들이, 방백들이 일어나고 그리고 백성들도 일어나서 함께 참여해서 이 일들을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찬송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선이해를 가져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요, 사사시대에는요 군대가 없었습니다. 흔히 말하는 상비군이 없었어요. 늘 그걸 업으로 해서 전쟁을 준비하고 나라를 지키는 그런 상비군이 없었습니다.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서 농기구 들고 나와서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 늘 준비되어 있는 군대가 아니라 나와 주어야만 싸울 수 있는 이 드보라의 입장에서, 사사의 입장에서 영솔자도 백성도 즐거이 헌신했다라는 것은 말 그대로 감사할 일, 또 찬송할 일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드보라도 일어나고 백성도 일어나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하나님도 일어나시는 거예요. 십삼 절 말씀이 이 모습을 잘 보여주죠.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아멘. 하나님도 거기에 오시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모든 지파가 다 드보라의 소집 명령에 즐거이 반응했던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는 첫 번째 대조가 여기 있는 것이죠. 전쟁에 참여한 지파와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지파의 대조가 나옵니다. 전쟁에 참여한 지파는 십사 절, 십오 절 상반절, 그리고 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에브라임, 베냐민, 마길, 스불론, 잇사갈, 납달리 지파가 드보라와 함께 전쟁에 참여합니다. 이제 마길은 므낫세의 장남이기 때문에 이 마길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아, 므낫세 지파가 참여했구나 이렇게 이해하셔도 되겠죠. 특히 에브라임은 아말렉의 뿌리를 박힌 자들이라는 말을 통해서 순수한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아닌 이방 혈통의 백성들도 함께 참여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몇 번 말씀드리지만 이스라엘은 그냥 혈통의 민족이 아니고 하나님 신앙을 공유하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방인들도 하나님 신앙 안에서 한 마음이 되어서 전쟁에 참여했습니다. 이 모습도 아주 고무적으로 표현되고 있는 것이고요. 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스불론과 납달리 지파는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않고 참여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것을 한껏 치켜 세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반면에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지파가 있습니다. 십오 절 하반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죠. 루벤, 길르앗, 단, 아셀 지파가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 이를 잊지 않게, 않겠다는 듯 다짐하듯 이것을 기록에 남기고 있습니다. 루벤 같은 경우는 개역개정판에서는 큰 결심이 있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저 표현만 보면 어때요? 전쟁에 참여한 것 같아요? 안 한 것 같아요? 참여한 것 같죠? 큰 결심을 해서 참여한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공동번역 개정판의 번역을 보면 이렇게 번역합니다. 끝도 없이 토론이나 벌이고 벌이는구나. 끝도 없이 토론이나 벌이는구나. 야, 전쟁에 참여해야 돼 말아야 돼 하면서 엄청난 토론을 벌이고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참여하지 않았다 이 얘기입니다. 즐거이 헌신했다는 백성들의 모습에 견줄 때 전쟁에 참여한 할 것인지 아니 말 것인지를 놓고 이렇게 옥신각신하는 그런 갑론을박을 벌이는 모습은 한심하기 짝이 없는 모습이, 모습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지파들은 하나같이 그 삶의 모습이, 그 환경이 안정되어 있어요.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옥신각신하는지 참여하지 못하는지 이 모습을 보니까 그 삶들이 다 안정되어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도 보시면 대부분 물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겠죠. <clears throat> 안정되어 있어요. 루벤은 그들이 전쟁에 참여하기에는 너무 많은 양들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이거 다 빼앗기고 잃어버리는 것 아니야? 라는 생각도 할 수 있겠죠. 아니면 그것을 돌보는데 정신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요, 다른 루, 루벤은 그렇고요. 요단 저쪽 길르앗 지역의 경우는요, 사실 거리가 멀어서 남 얘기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부산에서 전쟁이 났다 그러면은 남 얘기가 될 수 있겠죠. 그런 느낌입니다. 단과 아셀도 나름 전쟁과 관계없는 곳에서 사업이 잘 되고 있는 거예요. 잘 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전쟁은 남의 일이었던 것입니다. 내 문제가 아니었던 것이죠. 다른 지파가 어려움을 당하면 다 함께 달려와서 힘, 함께 싸워주겠다라는 정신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진 것이죠. 모든 지파가 이제 가나안 정복을 해 들어갈 때에 처음에 동편에서 정착했던 지파들도 서편에 정복하는 모습들을 다 참여해주고 같이 싸워주고 그리고 다 정복한 다음에 돌아가는 거거든요. 그런 정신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내 배만 불리면 됐지.
나만 편안하면 됐지, 이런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드보라는 그리고 이스라엘은 이것을 가사에 또렷이 박아서 그것을 늘 부름으로 이것을 절대로 잊지 않고 대대손손 전하겠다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창피한 사실은 잊히지 않을 것이고 지금 우리도 그것을 읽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감리교회는 신학적인 면에서 개인 구원만 강조하는 것이 아니고요, 사회성화까지 강조하며 나가고 있습니다. 나만 구원받으면 됐지, 이게 개인 구원에 대해만 매몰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것이 아니고요, 함께 구원받아야지입니다. 그리고 사람만 구원받으면 됐지, 이것이 아니고요, 사회와 환경에 이르기까지 함께 구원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개인 구원만을 강조하다 보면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던 루벤, 길르앗, 단, 아셀 이런 지파처럼 남이야 어떻게 되든 말든 나만 잘 되면 된다는 생각에 매몰되기 십상인데, 나만 나만 생각하면 공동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공동체는 서로를 돌보는 것이고 서로를 위해서 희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곡교회라는 신앙 공동체 안에 몸담고 서로를 형제 자매라고 부르는 것은 형제 자매를 내 몸처럼 돌보겠다는 신앙 고백이에요. 담임 목사가 전쟁을 소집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형제 자매 가운데 어려움을 당하고 환난 가운데 있는 형제 자매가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담임 목사가 전쟁을 소집한다고 하니까 총칼 들어야 되나 <laughs> 걱정하시는데 그 전쟁 말고 건축을 선언했어요. 그럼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바라기는 전쟁에 참여했던 지파들처럼 지도자들은, 지도자들은 영솔하고 성도들은 즐거이 헌신하는 결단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대조는 메로스와 야엘의 대조입니다. 이게 무슨 이름인가 싶으신데 오늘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아멘. 자, 메로스라는 이름도 등장했고 야엘이라는 이름도 등장했는데 야엘은 사람 이름이고요. 메로스는 그 지역, 어, 그 지역 여기 주민들이 나오는데 그 지역 사람들이라고 우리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야엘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에 살펴봤죠. 사장에 나와서 시스라를 어, 그 자기 집에 와서 잠들어 있는 시스라의 관자놀이에 말뚝을 박아서 전쟁에 공을 세운 여인입니다.
야엘이 시스라를 죽인 것은 그의 결단과 선택이었죠. 시스라를 숨겨주고 살려줘서 야빈, 야빈의 편을 들 수도 있었을 것이지만 야엘은 그 순간 하나님께 속할 것인지 가나안의 편에 속할 것인지를 정한 것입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 하면 야엘의 집은 지금 야빈과 이 하솔왕 야빈과 어떻게 보면은 뭐 동맹까지는 아닌지 몰라도 협약을 맺고 있어요. 서로 편하게 지내기로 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안 해도 돼요. 굳이 지금처럼 그냥 그렇게 있으면 되는 일입니다. 자, 그리고 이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을 선택함으로 이 여인, 이 야엘은 어떤 여인보다 복된 여인이 되고 이 전쟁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존재로 이름을 날리게 됩니다. 드보라가 바락에게 했던 예언처럼 드보라의 군대 장관이었던 바락은 영광을 얻지 못할 것이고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이라는 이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죠. 하지만 반대로 메로스는 어떠냐? 야엘은 굳이 안 해도 되는데 하나님 편에 서겠다고 결단했던 사람이라고 한다면 메로스는 전투가 벌어졌던 곳에서 그리 멀지도 않았고요. 그리고 바락의 출신지에서도 가까운 곳입니다. 말씀은 메로스와 거기에 사는 주민들을 거듭 저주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여호와를 돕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사실 여호와를 돕지 않고 드보라의 출정 명령에 따르지 않은 지파들은 앞에서도 살펴본 것처럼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메로스라는 이름은 응당 전쟁에 참여해야 했지만, 해야 했어야 했지만 참여하지 않은 이스라엘 전체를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내일인데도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인데도 하나님의 일인데도 나서지 않고 결단하지 못했던 이스라엘, 그리고 당연한 일이 아닌데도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도 오히려 가나안 편을 듣는다고 해도 누가 뭐라고 하지 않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단하고 하나님을 도왔던 야엘, 이 둘의 운명은 저주와 복으로 극명하게 나뉘고 그것이 후대에 이르기까지 노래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장을 통해서 우리는 전쟁이 하나님께 속했고 그리고 농기구로 철병거를 물리친 이스라엘의 승리가 아니라 비를 내리심으로 하나님께서 철병거를 이기신 물리치신 하나님의 승리라는 사실을 봤습니다. 사람이 없어도 하나님이 하실 수 있죠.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께서 사람의 결단을 촉구하고 계시구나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게 되죠. 하나님이 언제 전쟁에 참여하셨느냐? 아까 살펴봤죠? 하나님이 언제 참여하셨느냐? 드보라가 일어선 후, 백성들이 헌신한 후, 모두가 다볼산 위에 올라선 그 순간 하나님께서 내려오셨어요. 내 인생 하나님이 다 하시는 것이라고 한다면 인간에게 책임이 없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나의 헌신을 요구하시고 나의 결단을 요청하시고 최선의 노력을 기대하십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의 도우심이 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나무 밑에서 감 떨어지기를 기다리고 계시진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시겠거니 복지부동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당연한 일, 해야 할 일은 두 손 두 발 다 놓고 내버려 두면서 그렇게 하나님 개입하시기를 기다리고 있진 않습니까? 메로스와 야엘의 대조를 통해서 배우시기 바랍니다. 야엘이 누렸던 복, 야엘이 누렸던 영광이 무엇으로부터 기인한 것인지를 깨닫고 하나님을 돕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시스라는 고꾸라졌습니다. 오늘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엎드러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서 엎드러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러져 죽었도다. 아멘. 뭐가 이렇게 반복되나 싶으시겠지만 이 노래를 부르며 듣는 사람들에게 여기가 클라이막스였을 겁니다. 이거 뭐 계속 반복되죠. 시스라가 구부러지고 엎드러지고 쓰러지고 또 구부러지고 엎드러지고 쓰러지고 하는 그런 얘기가 반복되는데 노래가 가지고 있는 음, 그 가락에 맞춰서 하다 보면 여기가 아주 재미있는 부분이 될 것 같아요. 시스라의 죽음의 과정을 아주 디테일하게 극적으로 묘사함으로 머릿속에 슬로우 모션처럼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스라엘의 입장에서는 아주 통쾌한 이 죽음이 반대로는 그가 언제 돌아왔는지를 창밖을 내다보면서 기다리고 있는 어머니의 입장에서는 다른 느낌이겠죠. 이십팔 절에서 묻기를 왜 이렇게 안 오지? 또 삼십 절에서 답하기를 노략물을 나누다 보니 늦는가 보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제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밖을 내다보면서 우리 아들 왜 안 오지? 이십팔 절에서 그러고 삼십 절에서는 얼마나 많이 빼앗았으면 이렇게 늦나 이러고 있다라는 것이죠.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아들이 죽은 줄도 모르고 기다리는 어머니의 모습이 한편으로는 짠해 보이죠. 하지만 사사기 오 장에서 소개하고 있는 시스라의 어머니에 대한 이 단락은 그, 그의 기대가 얼마나 허망한 것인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생의 최후가 얼마나 비참한 것인지를 보여주는 조롱에 가깝습니다. 여기에 세 번째 대조가 있죠. 이스라엘의 어머니와 시스라의 어머니입니다. 자, 이스라엘의 어머니는 누구죠? 오늘 칠 절 말씀에는 드보라라고 합니다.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어머니로 일어난 거예요.
두 어머니의 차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먼저 시스라의 어머니를 살펴보면 삼십, 삼십 절 말씀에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 있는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어찌 노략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시스라는 채색 옷을 노략하였으리니 그것은 수놓은 채색 옷이리로다. 곧 양쪽에 수놓은 채색 옷이리니 노략한 자의 목에 꾸미리로다 하였으리라. 아멘. 노략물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처녀들이 나옵니다. 처녀, 한두 처녀 뭐 이런 얘기, 사람마다 한두 처녀니까 사람이 몇 명이었겠어요? 수많은 군대에 한두 처녀씩이라고 표현되고 있는 것이죠. 엄청나게 많은 탈취가 있었던 것이고, 시스라의 어머니는 그 처녀들도 노략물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이 단어가 자궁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구약 성경에서 여성을 자궁으로 표현한 곳은 이곳이 유일하다고 합니다. 비록 포로지만 인격을 가진 사람으로 보지 않고 성적인 노력이나 아니면 생산수단으로 보고 있는 표현인 것이죠. 이 시스라의 어머니의 입술을 통해서만 여성이 자궁으로 표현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스라의 어머니가 아들을 잃어서 아, 너무 불쌍해 라고 보는 것도 인간적인 모습일 수 있지만 이 시스라의 어머니가 얼마나 나쁜 사람이야 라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비록 포로지만 인격으로 보지 않습니다. 세상의 가치에 사로잡힌 사람, 이 시스라의 어머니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어머니 드보라는 어떻습니까? 드보라는 하나님의 여선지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재판했던 사람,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자 순종하여서 앞장섰던 사람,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던 사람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세상의 가치대로 살았던 사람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던 사람. 성경은 두 어머니의 대조를 통해서 우리가 어느 편에 서야 되느냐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죠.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것이냐, 세상의 가치대로 악하게 살 것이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나로 인해서 교회가 살고 또 가정이 살고 내가 속한 공동체가 생명을 얻는 그 공동체의 어머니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대로 살며 공동체를 이끄는 어머니요 영솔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그러하셨듯 우리에게도 사십 년 평온의 때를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의 인생이 노래라면 주님 나라 전쟁의 승전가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만 생각하고 이웃을 돌아보지 못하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패전가가 아니라 주님의 소집 명령에 즐거이 헌신하며 말씀 따라 걸어가며 하나님의 행하심을 눈으로 보는 승전가의 인생 되게 하옵소서. 저희가 저희의 인생에 책임 있게 일어설 때에 주님께서도 함께 하시며 힘을 불어 넣어 주시는 줄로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